단감 맛있어 먹었어?
잘 먹었지요?
잘했지요. 어제 춘삼이 언니가 가스불에다 국 올려놓고 잠들어서 불날 뻔했대.
예. 그래요?
옆집 언니가 지나가다 깨워서 살았대.
그랬어.
상인 니는 무섭지도 않아? 아까부터 그려 그려만 해.
내는 단감이 있어.
단감 맛있지? 근데 그게 뭔 상관이여?
단감이 지켜준단께.
뭔 소리여?
저게 단감이요.
먹는 단감이 아니구만.
이게 불나도 걱정 없어. 삐 소리 내서 알려줘. 그린게로 언니는 걱정 안 해도 돼.
그럼 불나면은 뭘로 꺼야 하는가? 물로 부어서 꺼야 하는가?
소화기로 끄면 되지. 성님 집에는 없는가?
지금 말하면 되는가? 아들아, 오늘 소방서에서 와갖고 카메라를 찍는다. 보거라.
아들아, 엄마랑 아버진 잘 지낸다. 건강해라. 근데 옆집 상인애는 자식들이 위험하지 말라고 단감이랑 수학이 낮았단다. 우리는 그런 거 한 개도 필요 없다. 너들 보고 사달라는 게 아니고
집에 불나면 이 아버지가 엄니 깨워서 업고 갈란게 그런 거 사빌 필요 없다.
있으면 불나도 바로 알려줘서 도망갈 수 있다고 하는데 괜찮여. 걱정 마라. 갑자기 연락 안 되면 집에 한번 오너라.
옆집 상인애가 부러워서 그러는 거 아니요. 전혀 신경 쓰지 마라. 나 갈란다.
잘 가거라.